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나와봤습니다. 부천역이랑 굉장히 가까운 도보권으로 갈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여기 부천에서 심곡동에는 사실 아파트 등기가 많진 않죠. 그 중에서 또 나는 평수가 좀 넓은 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찾고 계시다면 이 집 제격입니다. 지금 부천에서 그래도 넓은 아파트들 중에 속하고 지금 부천역이랑도 가까운 곳은 거의 유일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이 어떻게 보면 모텔 지역에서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고요. 바로 제 뒤에 있는 건물에는 학원도 있을 정도로 자녀 키우기에 나쁘지 않은 부천역 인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지금 정말로 잔여 처리하고 있어요. 사실은 80%, 90% 이상 거의 다 나갔고, 지금 좀 저층 느낌으로 몇 층 정도가 분양가 좀 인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굉장히 많은 금액으로 다운이 됐지만 오픈을 할 수 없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유선상으로 제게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친절하게 실입주금 그리고 분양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적으로 부천역 계속 말씀드렸는데 부천대랑 부천역 요 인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영화관이나 이런 인프라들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다는 장점도 있고, 저쪽에 대성병원이나 이런 것들도 도보권으로 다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앞부분의 설명은 마치고요. 저는 전실부터 시작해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신발장 작은 거 4개, 키 큰 장 하나, 거울장까지 포함해서 총 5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띄운 시공도 대리석으로 경계를 딱 해놔가지고 조금 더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삼연동 중문 블랙톤으로 과감하게 되어 있고요. 쭉 들어와서 거실부터 한번 봐볼까요? 네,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점이 제 뒤쪽으로 있는 통 베란다죠. 여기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기 안방까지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타일이 4칸 가까이 깔려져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한 장이 30cm니까 1.2m가량 나온다는 생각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세탁기 2대 쓰시는 분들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통베란다. 여기 남향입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또 화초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추가적인 짐 수납도 여기 전실 내부에는 팬트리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팬트리장을 쭉 짜신다면 정말 많은 짐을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위쪽에 거실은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길이가 4m 30cm 나옵니다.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형 TV를 두셔야 돼요. 그 정도로 폭간 거리가 굉장히 좋고, 여기 지금 소파가 4인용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공간이 꽤나 많이 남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큰 거 아니면 기역자로 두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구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 넓은 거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구조고, 위쪽으로 우물형 천장은 도입하지 않았지만 기본적인 층고가 좀 높다 보니까 굉장히 주방까지 이어지는 이 층고가 개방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주방 쪽 한번 만나볼게요. 주방 일단 거실보다 크다고 설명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커요. 여기 원래 디귿자 주방 같으면 한 요 정도에서 끝나버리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주부님들 조리하시고 식사하시고 냉장고 여시는데 동선상 불편함이 전혀 없을 거예요. 자, 여기 단차 낮춰놔서 일반 의자에서도 식사 가능하게 지금 한 5인용 정도로 맞춰놨고요. 여기 또 조리대나 아니면 정수기 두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또 싱크볼, 그리고 또 여기 가스레인지가 들어와 있죠. 이거 혹시 뭐 가스 싫다 하시면 인덕션은 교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도 이런 커피포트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 냉장고 자리 양문형으로 두 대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 깊게 해놨으니까 냉장고가 크게 튀어나오지도 않을 거고, 비스포크로 하신다면 공간이 좀 남을 정도로 냉장고 자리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 딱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일단 화장대 공간도 있고 문 앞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뭐 12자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로 두실 수도 있고, 만약에 침대 머릿발을 바꾸신다면 이쪽으로는 충분하게 들어갈 텐데 아무래도 창문이 있다 보니까 가운데 쪽은 서랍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니면 시스템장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들이 다 커서 아니면 방 하나를 옷방으로 쓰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안방에 딸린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인데요. 일단 보시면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있죠. 그 정도로 평수가 좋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고, 또 화장실 창도 있기 때문에 또 주부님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그런 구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 화장실까지 한번 만나 뵙고요. 이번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이어서 만나볼게요. 네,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사실은 이제 3룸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3m가 나오기 굉장히 힘든데 여기는 3.15m가 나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이 방도 꽤나 커가지고 뭐 작업실 아니면 옷방 다양한 용도로 쓰셔도 전혀 공간적으로 부족함이 없을 만한 두 번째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랑 크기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당연하게도 3m가 넘고요. 오히려 조금 더 양쪽 벽 간의 거리가 늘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방이랑도 거리가 있고 지금 현관이랑 가까워서 성인 자녀가 있으시거나 뭐 중고등학생, 사춘기 자녀가 있으시면 여기에 머물게 하시면 사생활 보호도 되고 더욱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자녀가 없으시다면 손님분들 놀러 오셨을 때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지금처럼 서재나 작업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방들은 모두 만나봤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심곡동에 있는 집들 가운데 메인 욕실은 가장 클 거예요. 여기 욕조 두셔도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인데, 욕조가 시공이 안 되어 있어도 공간이 이렇게 괜찮게 나온다면 욕조 시공도 가능하니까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간이 너무 넓어서 그냥 뭐 나머지 것들은 오히려 작게 보일 정도로 공간 활용 잘 해놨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카메라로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떠신가요? 굉장히 좀 넓게 넓게 잘 빠져서 모든 공간이 답답함을 가질 수가 없을 만큼 지금 여러 가지 뭐 짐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 나는 뭐 미니멀리스트지만 공간을 좀 넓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할 만한 집이고요. 부천역이랑 가까우면서도 주변에 모텔이 없고 또 정남향 기준에다가 이렇게 또 통베란다 좋아하시는 분들까지, 그리고 또 이미 분양이 잘 됐습니다. 인기 현장이고요. 자, 이렇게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저층 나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면 꼭 눈여겨보실 만한 그런 부천 인근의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또 고층도 아직 몇 개 남았다고 하니까 고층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부천역 1호선 그리고 역세권 현장인데도 넓게 빠진 아파트 보셨습니다. 실입주금, 분양가 등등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